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할렐루야, 아멘. 다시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건강하세요. 성령 충만하세요. 여러분, 예수를 왜 믿으시죠? 부자 되려고요? 성공하고 출세하려고요? 아니면 병 낫고 아프지 않으려고 예수 믿나요? 팔자를 고치려고 사고 당하지 않으려고 예수 믿나요? 예, 물론 그런 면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미신적인 종교는 그게 전부예요. 하지만 예수 믿는 궁극적인 이유와 목적은 그것을 부인할 수는 없지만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사실 예수 믿는다고 다 부자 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수 믿는다고 다 성공하는 것도 아니에요. 다 건강한 것도 아니고요. 예수 믿지만 역경과 고난이 여전히 있어요. 그럼 도대체 예수는 왜 믿는 것일까요? 여러분, 예수는 구원 얻기 위해서 믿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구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요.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중요하니까 한 번 더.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베드로 사도가 이제 로마의 네로 황제 때 핍박을 받았던 이 초대 교인들에게 쓴 위로와 격려의 편지입니다. 이런 내용이 오늘 본문은 그런 내용이죠. 성도의 기쁨은 세상의 그 어떤 것에 있지 않다. 구원의 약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환난 중에서도 소망을 가지고 기뻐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여러분, 믿음의 결국은 뭐라고요? 구원입니다. 성경에서 구원의 다른 말은 천국, 하나님 나라, 부활. 다 같이 시작. 천국, 하나님 나라, 부활. 같은 얘기예요. 구원하고 같은 단어예요. 특히 부활은요, 영원히 죽지 않을 몸으로 죽었지만 다시 영원히 죽지 않을 몸으로 살아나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것을 예수님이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부활이 믿는 사람만 부활하는 게 아니라 안 믿는 사람도 다 부활합니다. 모든 사람이 죽으면 언젠가 다 부활이 있는데 단지 심판의 부활이냐 생명의 부활이냐 이걸로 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심판의 부활이 아니라 생명의 부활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국민소득이 삼만 불 이상이 넘어가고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좀 잘 살만해지니까 천국에 대한 이 관심이 점점 줄어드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아, 세상에 사는 것도 괜찮아. 그리고 이 세상에서 잘 살려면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필요하고 더 많이 벌어야 되고 쌓아놔야 돼. 그리고 내가 더 높아져야 돼. 하면서 거기에만 몰두하다가 천국을 잊어버리고 살지는 않았나 싶어요. 여러분, 예수 믿는 목적이 천국이라고 구원이라고 부활이라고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드는 것 같아요. 물론 예수 안 믿어도 부자 될 수 있어요. 세상적으로 잘 나갈 수 있어요. 얼마든지 잘 살 수 있어요. 예수 안 믿어도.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수를 안 믿으면 구원을 얻지 못해요. 반대로요. 예수를 믿어도 가난할 수 있어요. 병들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 믿으면 반드시 구원 얻습니다. 오늘 여기 교회학교 학생들과 같이 예배 드리는데 교회학교 때 기본적으로 배운 노래 아시죠? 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거 이 절도 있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로다. 구원을 얻으리로다. 딴 데 가면 이럴 때 박수 치고 막 그러던데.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엎드려 절받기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믿음이에요? 구원이에요, 구원. 우리의, 우리의 믿음 생활이 결국은 구원입니다. 이 확신 갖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구원의 정확한 뜻은 뭐냐? 제가 정리해 왔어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가 죽으면 죽은 이후에 생명의 부활로 다시 일어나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며 사는 것이다. 다시요. 구원이 뭐라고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가 죽은 이후에 생명의 부활로 일어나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며 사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 구원의 소망, 천국의 소망, 부활의 소망은요, 우리 삶의 능력이 돼요. 이 세상을 이길 힘, 견딜 힘, 버틸 힘, 뛰어넘을 힘을 우리에게 줍니다. 궁극적으로 죽음이 무섭긴 하지만 그래도 막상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부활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을 딱 맞닥뜨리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왜 그래요? 그리스도인은 영혼의 구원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죽은 이후에 몸의 부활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생명의 부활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요, 이 부활이라는 것이 과거의 사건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사건뿐만이 아니에요. 이 부활은 현재 사건입니다. 이 부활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의 역사로 나타내 보이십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사망과 정면 승부를 걸 때가 있어요. 지난번 이 주 전인가요? 우리 아까 기도하시는 우리 원로 장로님 댁에 심방을 갔어요. 심방 갔을 때 우리 장로님이 얘기를 재밌게 잘하시잖아요. 아시죠? 막 침 튀어가면서 어, 예. 얘기 정말 잘하셔요. 우리 장로님이 재밌게 잘하셔요. 근데 아, 우리 교역자도 재밌어가지고 이렇게 막 계속 빠졌었는데 이런 얘기를 들려주셨어요. 전주에 예복교회라고 있는데 거기 원로 장로님이신 분이 계세요. 이존태 원로 장로님이 계세요. 이분은 교대 나오셨어요. 교대 나오고 또 공부를 더해가지고 원대 국문과도 졸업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초등학교, 중학교 선생님으로 사십 년을 이제 봉직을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교장 선생님으로, 완산여고 교장 선생님으로. 우리 김희철 권사님도 교장 선생님 출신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 교장으로 완산여고 교장 선생님으로 은퇴를 하셨어요. 혹시 여기 완산여고 나오신 분 있나요? 저는 완산고 나왔는데. <laughs> 완산여고 교장으로 이제 은퇴를 하셨는데요. 근데 이분 어릴 때 아버지가 절 지주 스님이었어요. 어머니는 보살이었고요. 그러니까 어릴 때 어디 살았어요? 절에 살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전혀 알지 못하는 이런 분이에요.
또 가슴 아프게 이분은 이게 한이 돼 있어요. 아버지가 어릴 때 월북을 하셨어요. 월북. 그 바람에 가난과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어요. 지금도 근데 그 아버지를 원망하는 게 아니고 그리워하고 있어요. 빨리 통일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불우한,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 그때는 연좌제라는 게 있었잖아요, 우리나라에. 그래가지고 연좌제로 말도 못하고, 아무한테도 말도 못하고 그 긴 세월을 끙끙 앓면서 살았대요. 이제 성인이 돼서 교사로 이제 살아가는데 갑자기 몸에 병이 찾아옵니다. 어떤 병이냐면 폐기흉. 이게 뭐냐면 폐에 구멍이 뽕뽕 생겨가지고 공기가 차는 거예요, 거기. 근데 병원에서 치료도 못해. 왜 그러냐면 특이 체질이라 항생제를 못 쓰는 거예요. 부인이 이 남편 병을 고쳐보려고 막 고생을 참 많이 했대요. 그러다 가산을 거의 다 탕진을 했어. 그래도 병을 못 고칩니다. 그러니까 이제 형제들, 친구들, 친척들이 대부분 다 등을 돌리고 연락이 끊겨요. 그래서 어디로 갔냐면 이분이 저기 남노송동 산골짜기, 지금도 있나요? 그, 그 산골짜기 어느 단칸방을 얻어가지고, 지금은 거기가 완전히 개, 개발됐죠? 근데 거기 단칸방을 얻어가지고 어, 죽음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 믿는 친구가 찾아오더래요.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이제 마지막이니까 예수를 한번 믿어봐라. 예수 믿으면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 교회 가봐라. 그래서 이분이 친구 얘기를 듣고 예수가 도대체 누구냐 알고 싶어가지고 교회를 가려고 집에서 나왔대요. 그 아픈 몸을 이끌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걸어서 내려왔는데 어느 교회가 보이길래 거기 들어갔대요. 근데 그날이 마침 삼 일 밤 예배였어. 그리고 또 부흥회를 하고 있더래. 그날. 그래서 이분이 거기서 말씀을 듣고 눈물을 흘리고 뭘 받아요? 은혜를 받아요. 은혜를 받아. 그때 이 은혜가 어, 너무 좋으니까 그 후에 그 강사 목사님을 따라다니면서 이제 부흥 집회 때마다 따라다니면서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렸대요. 그런데 말씀을 듣다가 은혜가 막 임하니까 몸이 점점 회복되더래. 그러다가 놀라지 마십시오. 어느 순간 완전히 고침받는 기적이 일어난 줄 믿습니다. 바로 이분이에요. 한번 사진 보여주세요. 예. 그래서 예복교회 장로님 되셔서 그 후에 교회를 잘 섬기다가 은퇴하셨고요. 삼 년 전에는 시인으로 등단을 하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난번에 정기노회 때 제가 만나 뵀어요.
이게 사실인가 아닌가. <laughs> 그래서 우리 원로 장로님이 얘기해 주셨다고 하니까 예, 좋아하시더라고요. 지난번에 그 정기노회 개회예배 때 제가 목사님, 장로님들 돌아가신 분들 추모 기도를 부탁을 드렸어요. 근데 와, 시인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그 한많은 세월을 살아서 그런지 어찌나 그 기도가 감동이 되든지 저를 포함해서, 사회 보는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다 그날 울음바다가 됐어요. 그 추모 기도를 했는데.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죽음을 맞닥뜨릴 때 궁극적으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구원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죽음 이후에 몸의 부활, 생명의 부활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에요, 아이비 리그가 있어요. 무슨, 뭐가 있다고요? 이게 뭐냐면 미국 동부에 있는 여덟 개 명문 사립 대학교를 아이비 리그라고 그래요. 여기 하버드도 있고 예일도 있고. 근데 이 아이비 리그에는 삼 대 명강의가 있대요. 전설적인 강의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이거예요. 어, 예일대학교 셀리 어, 케이건의 죽음이란 무엇인가. 저도 이 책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하버드 대학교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 그리고 하버드 대학교 탈벤 샤하르의 행복이란 무엇이냐. 이런 강의거든요. 그래서 삶과 죽음의 본질에 대한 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고민하게 만드는 그런 강의여서 젊은이들에게 마음을 사로잡고 있어요. 그럼 지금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하잖아요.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대예요. 여러분, 과거에는 도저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들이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지난번에 장로님 차를 타니까 크루즈 기능이 있대요. 놀래서 누구랑 대화하세요? 자동차하고 대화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크루즈 기능도 있대, 지금 차도. 여러분, 곧 자율주행 자동차가 곧 나옵니다. 예? 곧 나와요. 그래서 지금 제가 차를 안 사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사, 그 차 나오면 살려고. 그랬더니, 아, 그러지 말고 저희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하늘을 나는 자동차도 나왔으니까 더 기다려서 그때 사게. 그러더라고요. 예. 하늘을 나는 자동차 지금 얼마인가 봤더니 일억 구천이더라고요. 네. <laughs> 인공지능 로봇이요, 지금 나왔어요. 아마 앞으로요, 아마 한 오 년만 있으면 여러분의 가사를 도울지 몰라요. 빨래하고 밥하고 청소해주고 이런 로봇가 집안에 하나씩. 지금 뭐 동그란 그 뭐죠? 로봇 청소기, 그거 이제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 사람 모양처럼 생긴 게 여러분의 가사를 도울 수 있어요. 여러분, 세상은 이렇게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여전히 근원적인 질문에 목말라 하고 있어요. 내가 왜 살아가는지, 죽음의 의미는 무엇인지, 행복은 뭔지. 이런 질문 앞에 사람들은 여전히 이 사 차 혁명 산업 시대에도 여전히 묻고 있고 방황하고 있어요. 특히 죽음의 문제는 인간의 지혜나 기술 과학으로 풀 수 없는 문제의 넘사벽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 답을 알고 있죠? 사람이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요, 그 뒤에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 단지 생명의 부활이냐 심판의 부활이냐, 이 둘로 나눈다. 우리는, 믿는 우리는 천국의 소망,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기에 죽음이 두렵지 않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알게 됐어요? 하나님은 성경과 성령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거든요. 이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이걸 믿고 알게 되었어요. 행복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지금 삼 주째 강조하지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세상 모든 걸 다 가져도 결코 만족하거나 행복할 수 없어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할 때 천하보다 더 귀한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거든요. 성경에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자, 시작. 천하보다 귀한. 우리 인간을 그런 존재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천하보다 더 귀한 존재로 만들었으니 천하를 다 가져도 결코 만족하거나 행복할 수는 없죠. 잠깐은 좋아요. 잠깐은. 우리 인간은 천하보다 크신 그 하나님을 만났을 때에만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걸 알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궁극적으로요, 그리스도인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의 믿음의 결국이 무엇이기 때문에? 구원임을 믿기 때문에. 이 구원의 확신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천국의 소망 갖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소망 갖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사는 게 좀 힘들 수 있어요. 병들어 아플 수 있어요. 근데요, 뒤돌아보면, 또 어르신들 얘기 보면, 들어보면 잠깐이에요. 잠깐. 그러나 우리는 영혼의 구원을 얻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대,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잖아요. 이 부활의 소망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사방에 다 꽉 막혔어도 그 사방과 문제만 쳐다보지 마시고 위는 뚫려 있잖아요. 사방이 다 막혔어. 위는 뚫려 있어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이 구원의 확신과 천국의 소망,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세상의 모든 고난과 역경, 죽음의 공포까지도 다 이기고 뛰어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확신 갖고 살겠습니다. 천국의 소망 갖고 살겠습니다. 부활의 소망 갖고 살겠습니다. 사는 게 좀 힘들 수 있어요. 병들어서 아플 수 있어요. 그래요. 가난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잠깐임을 알았습니다. 믿음의 결국은 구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사방이 꽉 막혀서 우겨쌈을 당할 때 사방을 쳐다보는 게 아니라 위를 바라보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도 환난과 핍박과 고난과 역경이 있습니다. 그래도 구원의 확신, 천국의 소망, 부활의 소망으로 인하여 말할 수 없는 기쁨으로 그 즐거움으로 기뻐하며 승리하는 삶 살게 하옵소서. 사망아, 너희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승리의 외침으로 살아가는 우리 전주 성광교회 모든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